누가복음 2장 1절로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예수님 앞에 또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현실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낙담하지 않고 오로지 주님을 향하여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하여서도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전후좌우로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인사하세요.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가족들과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인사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예. 예, <clears throat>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역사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위에 태어나셨습니다. 역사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이 누가는 의사입니다. 의사. 우리가 어제 밤까지 해서 누가복음을 다 읽었어요. 누가복음 이 절수를 보면은 다른 어떤 복음서보다도 그 장의 절수가 굉장히 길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누가가 예수님의 어떤 그 인생에 있어서 살아계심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술을 해놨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누가복음 본문에 있는 2장에 있는 이 말씀도 보면은 로마 황제 아구스도가 자기가 다스리는 그 영토 안에 있는 모든 그 주민 모두에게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이 로마 황제 아구스도가 전에도 없었고 이후로도 없었던 이 호적을 등록하라고 하는 이 명령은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메시아 탄생이 베들레헴에서 탄생된다라고 미가서 5장 2절에 나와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다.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신 대로 실행이 되어야만 합니다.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해서 지금 예수님을 품고 계시는데 그 마리아가 지금 어디에 살고 있느냐? 나사렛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가 잉태된 그 아이가 메시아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 아이가 어디에서 나야 됩니까? 베들레헴에서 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마리아가 나사렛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세계를 휘두르고 있는 이 로마 황제 아구스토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호적을 해라. 그래서 각기 자기 동네로 돌아가서 호적을 하라고 합니다. 이 아구스토는 본명이 옥타비아누스입니다. 옥타비아누스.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실권을 잡은 건 악티움 그 해전에서 안토니우스 군대를 물리치면서 권력을 독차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인구조사의 필요성을 느끼게 이제 됩니다. 그리고 그 당시 수리아의 총독 구레뇨라고 하는 사람이 황제의 명령을 따라서 사람들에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각 가정의 단위대로 고향에 가서 등록 절차를 밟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나사렛 동네에서 살고 있었지만은 그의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베들레헴, 다윗성으로 불리는 이 마을에서 마을 그 인근에 이 베들레헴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유다 족속들의 어떤 본거지와 같은 곳이 바로 이 베들레헴이었었는데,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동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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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작은 동네가 되었어요. 예수님이 탄생할 그 당시에는 아주 조그만한 그런 동네여가지고 마치 양을 치는 목자들이나 들판에서 머물 정도로 아주 한적한 동네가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동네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고향 땅으로 다 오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됐겠어요? 그냥 완전히 막 북새통이 난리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냥 아주 북적대기 시작했습니다. 멀리 떠나 있었던 다윗의 후손들이 구레네의 그 명령을 받고 다 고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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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꺼번에 다 밀려오게 이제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밀려오니까 가장 문제가 뭐였겠습니까? 숙식 문제였겠죠. 잠자리, 특별히 이제 잠자리, 여관을 정하느라고 난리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뭐 평상시에 무슨 뭐 관광객들을 많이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평상시에 아주 한적하고 조그마한 동네에 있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드니까 아주 그런 여러 가지로 이제 참 그 아수라장이 이제 되었다라고 하네요. 그런 어떤 상태에서 나사렛에서 여장을 딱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참 정혼한 그 마리아가 해산달이 다가와져 가지고 이제 오늘 내일 이렇게 하는 그런 어떤 가운데 마리아를 데리고 먼 길로 간다라고 하는 거, 이건 참으로 위험천만한 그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 직접 방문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호적 명령에 강제성을 띠고 있었어요. 강제성을 띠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마리아를 나귀에 태우고 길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나사렛에서 베들레헴 한 100km 정도가 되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뭐 100km 차 타면 잠깐 가는 거죠. 그 당시에는 교통수단이 뭐 걸어서 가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100km를 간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며칠의 어떤 그 여정을 잡아야 되는, 도중에 몇 밤을 세워야 되는 그런 어떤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며칠 동안 이렇게 걸어서 베들레헴에 도착을 했을 때 금방 뭐 이렇게 즉시 무슨 호적을 등록하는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마도 줄을 길게 섰을 거예요. 길게 서가지고 그것도 빨리 차례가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6절에 있는 말씀은 거기 있을 그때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미루어 대기하는 기간이 길어진 것 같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예측해 볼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작은 동네에 갑자기 많은 그 인파들이 몰려들으니까 숙소가 완전히 다 동이 나버린 거지요. 그 당시에 돈 많은 사람들, 로마의 관원들, 연고가 있는 사람들 먼저 숙소를 갖다가 다 그냥 선점을 해가지고 가난한 백성에게는 참 어떻게 보면은 불합리하고 고통을 주는 그런 어떤 행위였던 것입니다.
당시 그 여관의 어떤 그 형태를 이렇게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대개 다 집마다 2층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대개 다 <clears throat> 1층은 그 동물들을 위한 그 외양간, 짐 보관소, 뭐 그런 용도, 그리고 또 그 짐승들을 또 이렇게 이제 관리하는 어떤 그 종들, 뭐 그런 어떤 처소가 있었던 그런 어떤 장소. 그리고 2층은 이제 주인이 살고 그런 어떤 가옥 구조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기막힌 것은 뭐냐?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한 그 마리아가 방도 없이 겨우 외양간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날씨가 추운 그 때에 참 예수님이 궁전도 아닌 마구간에서, 요람이 아닌 구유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구유라고 하는 이런 단어는 사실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익숙치 않은 그런 단어죠. 농경시대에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뭐 구유, 뭐 외양간, 뭐 소 먹이 그 통, 뭐 그런 것들 따다다닥 두르지만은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도대체 구유가 도대체 뭔가 그런 어떤 그걸로 이해를 하는데, 지금도 뭐 이렇게 이제 그 박물관 같은 데 가면은 뭐 나무로 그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파가지고 그 거기 이제 그 먹이 통을 만드는 게 있어요. 그런 어떤 공간, 그 공간에다가 참 포대기를, 강보를 싸가지고 아기를 누겠다. 세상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 이토록 험한 그 환경 속에서 탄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일은 이처럼 모순과 갈등, 모순과 갈등으로 점철된 이런 어떤 과정 속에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이런 모순과 갈등과 이런 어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차근차근 일들을 진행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의 황제까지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그 세계가 하나님의 섭리에 복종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우리도 성탄을 맞이한 지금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면서 우리를 위하여서 세상에 오신 그 예수님을 지금 경배를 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의 역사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오늘 지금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요즘 그 시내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올해는 더 적막하잖아요. 뭐 캐럴송도 들을 수도 없고 사람들이 그냥 밤을 새우면서 막 거리에서 이렇게 그런 어떤 모습도 이렇게 볼 수도 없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썰렁한 그런 성탄절을 보내고 이렇게 있습니다. 추위와 어둠이 내린 이 베들레헴 주변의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들에서 풀을 뜯던 그 양들을 우리 안으로 다 모아들여 놓고 이제부터 목자들은 그 찬바람과 짐승들, 도둑들의 공격, 맹수들의 공격으로부터 그 양들을 보호하면서 잠들지 못하고 양을 지키는 그런 모습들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천사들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이 그들에게, 목자들에게 알려지게 되는 거예요. 권력자가 사는 왕궁이 아니라 양들과 함께 있는 그 들판에, 그리고 따뜻하고 안락한 그 연회의 자리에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찬바람 속에서 일하고 있는 목자의 처소에 기쁨의 소식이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은, 하나님의 은혜는 가난하더라도 자기 일을 신실하게 수행하는 사람, 그 자리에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자녀가 효성을 다하는 자리, 일꾼이 자기 임무를 성실하게 하는 자리, 군인이 나라를 지키는 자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사하는 자리에 천사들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자들은 천사가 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기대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은 밝게 비치는 그 환한 영광, 빛과 영광을 무서워했어요. 순수한 그들을 향해서 천사가 이제 말을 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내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온 백성에게. 온 백성이라고 하는 건 여기서 나이가 많고 적고, 뭐 재산이 많고 적고, 지식의 어떤 차이, 사회적인 지위의 다양성, 국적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온 백성에게 최고의 소식을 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무엇 때문에?
구원의 메시지, 구원할 자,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원할 자, 그 메시아, 구약에서 약속했던 그 메시아가 드디어 탄생이 되어지는 그걸 바로 이 목자들에게 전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홀연히 그 자리에 수많은 천군이 내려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천사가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그 목자들 앞에 수많은 하늘 군대를 데리고 우렁찬 합창의 찬송 소리가 울려 퍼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찬송 소리는 뭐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목자들 거기서 몇 명이나 됐겠어요. 그런데 그 목자들에게 이렇게 천사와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다 동원해서 합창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몇 명만 해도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목자들 몇 명 놓고 하늘의 천군 천사가 다 모여가지고 합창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엄청난. 그러면서 이렇게 천군 천사들이 합창을 하고 이제 떠나자 목자들은 거기에서 즉각적으로 행동을 개시하는 거예요. 메시아가 탄생된 그 베들레헴 그곳을 향하여서 달려가는 거죠. 그들의 주 목적은 뭡니까? 양떼들을 지키는 거 아닙니까? 양떼들을 뒤로 하고 여기에서 천사의 명령을 따라 가지고 조금도 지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목자들은 달려가서, 그리고 또 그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그 베들레헴 상황이 한적한 그런 곳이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도대체 막 북새통을 이루는 그런 곳 아닙니까? 거기에 도대체 어디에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요즘 같으면 내비게이션이라 하는데 무슨 내비게이션이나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동방박사 세 박사가 별을 보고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을 찾아왔던 것처럼 아마도 목자들을 빛으로 안내를 하셨을 줄로 압니다. 안내를 했어요, 안내를. 하나님의 안내를 하셔가지고 요셉과 마리아가 있는 아기 예수가 탄생된 그곳으로 안내를 한 것을 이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올해도 여전히 성탄을 지금 축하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결론이 이 말씀입니다. 이거예요. 2000년 전에 역사의 현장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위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 땅 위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까? 그것은 저와 여러분 안에 새 생명으로 탄생하시기 위하여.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안에 다시금 새 생명으로 탄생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베들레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방이 없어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것처럼 우리 안에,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온갖 세상 것으로 차있고 더러운 것으로 차있고, 그렇다면은 오늘날 이 시대에도 여전히 예수님이 영접될 공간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비우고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이것이 가장 귀하고 귀한 성탄. 첫 번째 성탄은 베들레헴에서 이루어졌지만 오늘날 이 시대에 계속적으로 성탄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2020년도 이 성탄을 맞이하여서 우리는 코로나19로 너무나 참 주님 앞에 죄송스러운 이 성탄 예배를 드리지만은, 하지만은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나 집에서 예배드릴 성도들이나 모두 다 예수님을 여러분 방 안에, 여러분 안에 기쁘게 영접하는 모든 성도들, 성탄의 기쁨이 충만한 성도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도 성탄절 예배를 기쁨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너무나도 쓸쓸하고 주님 앞에 죄송스러운 마음뿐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영으로 계셔서 오늘도 우리들이 있는 곳곳마다 드리는 이 귀한 예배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흠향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오시기 위하여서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이제는 영이 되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계시다라는 그 사실들을 기억을 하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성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첫 번째 베들레헴에서 탄생을 하셨지만은 오늘날 계속적으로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탄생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그런 기쁨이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목자들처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기업과 저들의 삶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